여러분, 오늘은 머리를 톡톡 자극하는 수수께끼 30문제. 끝까지 보고 몇 개 맞췄는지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 문제 1. 찰나적인 순간에 온 세상을 덮어버리는 것은? 3, 2, 1. 정답은 눈꺼풀. 문제 2. 별 중에서 가장 슬픈 별은? 3, 2, 1. 정답은 이별. 문제 3. 갓 쓰고 부엌에서 일하는 것은? 3, 2, 1. 정답은 솥. 문제 4. 내용은 별것 없는데 등장인물만 많은 책은? 3, 2, 1. 정답은 전화번호부. 문제 5. 달리지 않으면 날지 못하는 것은? 3, 2, 1. 정답은 비행기. 문제 6. 두 다리 동동 구르고도 못 얻어먹는 것은? 3, 2, 1. 정답은 젓가락. 문제 7. 막대기 하나로 집 짓는 것은? 3, 2, 1. 정답은 우산. 문제 8. 젖을수록 가벼워지는 것은? 3, 2, 1. 정답은 소금. 문제 9. 양복은 양복인데 신랑 신부가 같이 입는 양복은? 3, 2, 1. 정답은 행복. 문제 10. 모든 사람들이 싫어하는 경기는? 3, 2, 1. 정답은 불경기. 문제 11. 구멍 없는 병에 흰 물과 노란 물이 든 것은? 3, 2, 1. 정답은 달걀. 문제 12. 귀, 입, 코는 있으나 머리가 없는 것은? 3, 2, 1. 정답은 개. 문제 13. 납작한 얼굴에 눈금이 가득 새겨져 있는 것은? 3, 2, 1. 정답은 자잣대. 문제 14. 더운 날에만 운동하는 것은? 3, 2, 1. 정답은 선풍기. 문제 15. 맞고 오면 엄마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3, 2, 1. 정답은 100점. 문제 16. 바가지 두 개가 나란히 엎드려 있는 것은? 3, 2, 1. 정답은 엉덩이. 문제 17. 한 해 동안에 몇 개씩 엎드려 있는 것은? 3, 2, 1. 정답은 대나무. 문제 18. 양은 양인데 호랑이한테 덤비는 양은? 3, 2, 1. 정답은 정신 나간 양. 문제 19. 정말 먹고 살기 힘든 사람은? 3, 2, 1. 정답은 위장병 환자. 문제 20. 가는 몸에 검은 뼈 거꾸로 서서 일하는 것은? 3, 2, 1. 정답은 연필. 문제 21. 나무를 파고 들어가며 밥을 만드는 것은? 3, 2, 1. 정답은 톱. 문제 22. 두 다리는 멀쩡한데도 걸어다니지 못하는 것은? 3, 2, 1. 정답은 안경 다리. 문제 23. 서울에서 가장 시원한 동네는? 3, 2, 1. 정답은 청량리. 문제 24. 마른 나뭇가지에 열매 달린 것은? 3, 2, 1. 정답은 곶감. 문제 25. 손님이 오면 먼저 나가서 인사하는 것은? 3, 2, 1. 정답은 개.
문제 26. 위로는 못 가고 아래로만 가는 것은? 3, 2, 1. 정답은 물. 문제 27. 목에 있는 살이란? 3, 2, 1. 정답은 다리목에 있는 송사리. 문제 28. 영영지지 않고 피어있는 꽃나무는? 3, 2, 1. 정답은 그림의 꽃나무. 문제 29. 터지고 또 터져도 잇따라 입속에서 생겨나는 풍선은? 3, 2, 1. 정답은 풍선껌. 문제 30. 세계 어디를 가나 제일 빠른 차는? 3, 2, 1. 정답은 첫차. 오늘 수수께끼 30문제 여러분은 총 몇 개 맞히셨나요? 댓글에 기록 남기고 친구와 가족에게도 도전시켜보세요. 더 많은 꿀잼과 두뇌 자극은 뇌빵 지식에서 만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 건강의 골든타임 지금입니다.